꽃향기만 남기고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딴딴 따라라라 딴딴 따라라라 딴딴 따라라라 딴딴 따라라라. 안녕하세요. 꽃보다 더 아름다운 태안의 매력을 200% 소개해드릴 여행 러버 오혜연입니다. 여기가 어디? 네, 바로 태안인데요. 이렇게 좋은 날 딱 오기 좋은 센스 만점 여행지가 바로 태안입니다. 누구와 즐겨도 좋은 설렘 가득 태안 여행. 지금 함께 떠나볼까요? Let's go!
탁 트인 바다가 반겨주고 눈부신 자연이 손을 내미는 곳, 사계절 내내 아름다움이 쉬지 않는 태안입니다. 혼자여도 좋고 또 여럿이 함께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 힐링 스팟 태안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25 태안 방문회를 맞이해서 도착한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해안사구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입니다!
태안의 바닷길을 따라 걷다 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로운 풍경. 길이 약 3.4km, 폭 500m에 이르는 광활한 모래 언덕 신두리 해안사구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해안사구로 바람과 모래가 수천 년에 걸쳐 빚어낸 이곳은 그 자체로 하나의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데크길은 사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친환경 탐방로인데요. 사람들이 자유롭게 또 자연을 감상하면서도 민감한 생태계를 보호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와, <laughs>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이런 거 처음 봐요. 진짜 와, 이게 부드럽게 뭔가 흘러내리는 듯한 이런 곡선? 풍경화를 <laughs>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때요? 그림 같나요, 저도? <laughs> 풍경 앞에서 한컷 해봤어요. 여러분도 꼭 오셔서 정말 이 신비한 대자연을 온몸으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두리 해안사구의 특별한 공간, 신두리 사구센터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보고 듣고 즐기는 다양한 체험이 가득한데요. 신비로운 자연을 배우는 생생한 교육의 장으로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유익한 배움터입니다.
개굴 개굴 개구리. 이거 너무 예쁘다. 순비기나무. 이름이 뭔가 순비기나무인데 너무 귀여워. <laughs> 내가
이색적인 여행지 신두리 해안사구에서의 특별한 추억 저장 완료!
밖에서부터 뭔가 맛있는 냄새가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사람 진짜 많다. 두근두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메뉴예요. 게.
태안하면 입맛을 사로잡는 풍성한 먹거리가 가득하죠. 그 중에서도 지금이 제철인 꽃게를 만나러 갑니다. 태안 꽃게 즐기는 법. 게장 듀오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입니다.
짜잔! 와, 와, 비주얼. 이거 진짜 벌써 두 공기 각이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와, 실하다. 알이 한번 짜볼게요. 아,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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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막 나오네. 어머 어머 어머. 장난 아닌데? 36년이 됐대요. 전국의 미식가들이 찾아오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천만 유튜버 찌양님도 여기 왔다 가셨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오양 해볼게요. 오양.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해요. 우리 피디님들. <laughs> 감사해요. 저 지금. 맛있다. 하나도 안 비려요. 비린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얘네들이 아주 좋은 곳에서 담겨져 있었구나. 걔들이 먹으면 알아요. 아, 깊다. 너무 딱 조화롭게 맛있어요. 사장님. 와, 알이 진짜 실하다. 장난 아닌데요? 도둑이에요. 그냥 도둑이 따로 없어. <laughs> 그냥 밥도둑이에요. 밥을 막 훔쳐가잖아요. 막 내 입으로. 제가 간장게장 정말 좋아해서 간장게장 맛집이라고 하는 데는 많이 다녔었거든요. 근데 여기네. 태안이에요. 다른 데 찾지 마시고 검색하지 마시고 이곳으로 오세요. 헉, 꽃이다. 어우, 고소한데요? 밥을 좀 장전을 시켜놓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요. 들어간다, 슈! 와. <laughs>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매콤함이면서 고소해요. 적절하게 게의 맛은 쑥 들어오면서 또 적절하게 양념의 맛은 이쪽으로 쑥 들어오면서 와, 진짜. 아, 와. 이렇게 많이 나올 일이에요?
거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 급인데? 간장게장, 양념게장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둘 다 그냥 시키세요. 태안까지 오셔가지고 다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게는요, 버릴 게 없어요. 이 태안 꽃게로 말할 것 같으면은 알이 꽉 차 있으면서도 신선하면서 육질이 단단해서 맛있기로 유명해요. 오, 예, 예, let's go, let's go, let's go! 오, 맛있잖아! <laughs> 간장게장으로 cheers. 이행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꽃게 태안에서 먹었더니 개맛있어! 수목원에 왔는데 바다를 볼 수 있다고? 바다와 꽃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곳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와!
서해안의 푸른 보석, 천리포 수목원입니다. 국내 최초의 민간 수목원인 이곳은 무려 16,000여 종에 달하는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귀중한 식물 자원의 보고로 알려져 있는데요. 체험형 자연학습장으로도 인기가 높을 뿐 아니라 인생사진 명소로도 손꼽힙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니까 제 마음도 정화되는 것 같아요. 향기를 맡고 따라왔는데 이 꽃의 이름은 만병초라고 합니다. 네, 만병을 싹 가시게 할 만큼 아름답고 향기가 중독적인 그런 향기예요. 힐링 완료. <laughs> 와, 와. 수목원에 왔는데 이렇게 바다까지 볼 수 있다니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지금은 물이 차 있어서 그런데 물이 빠지고 나면 저쪽에 반대편 섬까지 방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 색깔도 너무 이쁘고 좋다. 와, 보고만 있어도 뭔가 힐링되는 느낌? 아, 바다 내음과 숲 내음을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누가 꽃이게. <laughs> 저는 지금 태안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명소를 또 추천해 주시겠다고 하신 분이 계셔서 과연 더 멋진 곳이 있을지. 안녕하세요. 와!
<laughs> 기가 막히고 코까지는 안 막히고요. <laughs> 백화산 구름다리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구름을 걷는 거예요, 그냥.
품이 있다.
네.
출렁이 아니라 구름다리.
네, 격이 다르죠. 격이 다릅니다.
구름다리.
우리 태안의 백화산은요, 철 따라 꽃이 만발합니다. 천수만 있어 보입니다.
네.
너무 좋잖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네. 네, 일망무제에, 아, 참, 우리 광활한 태안의 아주 품자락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아, 멋진 바다 조망이 얼마나 좋아요. 우리 태안의 백화산은 명산이고 또 진산이고 영산이기도 합니다.
박수!
<laughs> 이 다리를 건너서 다녀오면은요, 우리가 마치 우리 모두가 신선이 돼서 구름 위를 걷는 것, 이심전심의 기운이 바로 솟구치면서 그 기운을 안고 하산을 할 경우에 태안 백화산 구름다리를 걷는 묘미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하죠.
너무 멋집니다.
네, 너무 멋있잖아요.
이렇게 마음이 뭔가 힐링이 되면서 걱정했던 것도 싹 씻겨 내려가는 그런 기분이 들면서 내가 좋은 기운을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마음도 식히고 뭔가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화산 구름다리 최고! 태안 방문회를 맞이해서 추천 명소가 또 있으실까요?
우리 태안이 느림의 미학을 내세우는 곳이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낙조가 아름다운 곳이 어딘지 아세요?
어디죠?
안면도에 할미 할아비 바위에 바로 그곳 꽃지 해수욕장.
아,
뛰지 말고 천천히 느릿느릿 그 가운데에서 자기 마음 찾기, 이렇게 하는 거죠.
힐링을 하고 뭔가 마음을 비우고 싶다 하면 태안이라는 곳 너무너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도 태안 방문회를 맞이해서 더욱 특별하게 준비해봤습니다. 환상의 나라 태안! 태안으로 놀러오세요!